스마트폰과 태블릿 활용 끝판왕, 다양한 거치대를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탁상 어디든 오케이. 챌린지하이브리드 거치대로 스마트폰과 태블릿을 편리하게 사용하세요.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스틸리 거치대로 촬영이 더욱 편리해져요. 튼튼한 삼각대형 스탠드로 안정적인 수직 촬영을 지원하며 각도 조절도 자유로워 브이로그, 유튜브, 라이브 방송에 최적화. 지금 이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홈플래닛 휴대폰 거치대로 편리함을 더하세요. 튼튼하고 접이식이라 공간 활용도 최고. 이천육백구십 원으로 스마트한 생활을 시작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디센느 거치대로 스마트한 공간을 완성하세요. 높이 조절과 자유로운 각도 조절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. 블랙 티타늄 색상으로 고급스러움을 더하고 이십일 퍼센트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튼튼한 ALLILIO 거치대로 스마트폰과 태블릿을 안정적으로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실용성을 겸비한 화이트 스탠드를.